천구백육십삼 년 영국 런던 출생, 신이 내린 목소리, 시대를 지배한 팝의 아이콘, 단짝 친구 앤드루 리즐리와 결성한 왬은
Before you go, go. Last Christmas.
전 세계 소녀 팬들의 마음을 훔치며 단숨에 정상에 오릅니다. 홀로서기에 나선 그는 앨범 Faith 하나로 세상을 평정합니다. 작사, 작곡, 프로듀싱까지 해낸 이 앨범으로 그는 소년티를 벗고 완벽한 아티스트로 거듭나죠. 하지만 화려한 성공 뒤엔 깊은 고뇌가 있었습니다. 사랑하는 연인을 병으로 잃은 슬픔, 세상에 밝힐 수 없었던 성 정체성, 그리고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스캔들까지 그는 평생을 고독과 싸워야 했습니다. 자신의 상처와 슬픔을 음악에 녹여냈고 팬들은 그의 진솔한 음악에 더 큰 위로와 사랑을 보냈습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라스트 크리스마스를 부른 그는 이천십육 년 바로 그 크리스마스에 우리 곁을 영원히 떠났습니다. 상처마저 음악으로 승화시킨 위대한 아티스트 조지 마이클, 그의 음악을 추억합니다.